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 PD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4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현4리 같은 경우는 분당과 굉장히 가까운 곳이죠. 그렇다 보니까 출퇴근하실 때 교통정체나 이런 것들이 좀 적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현재 광주에서 집을 찾는 분들은 보통 신현4리를 1순위로 많이 보시기는 합니다. 그런데 집이 별로 없어요, 여기가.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영상을 좀 남겨드립니다. 이곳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면요. 현재 샘플하우스로 두 개 동이 지어 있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한 20세대 정도의 규모의 단지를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는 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철근 콘크리트나 목조 구조는 설명을 좀 드렸잖아요. 여기는 스틸하우스예요. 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집이 철골이 이렇게 늘어서 있고 주변에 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특히나 남향 집이다 보니까 그 채광이나 집에 들어와서 좀 따뜻한 느낌이 특별하긴 했었습니다. 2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단조롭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남향집을 찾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떤 집인지 바로 외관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개 동이 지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정면 쪽이랑 이쪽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20개 동이 더 들어옵니다. 일단 주차 공간을 먼저 살펴보면 주차장은 현재 라인은 한 개로 그려져 있고요. 그런데 이런 도로 쪽은 6m 도로 좀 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집 옆쪽이랑 이 옆쪽도 보시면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바짝 대면 두 대 정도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저 위에는 limestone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이 개인적으로 아래쪽도 limestone인 줄 알았는데 여쭤보니까 여긴 대리석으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 아래쪽에 조금 더 외관은 비싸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 쪽은 현무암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좀 비가 오더라도 신발이 젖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가면은 정원이 제법 넓게 나왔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대지가 125평에 도로지분 제외하면 전용 대지만 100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대지가 생각보다 크죠. 그래서 지금 잔디나 이런 것들이 심어져 있긴 한데 이 공간 자체가 네모 반듯해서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 앞쪽으로는 데크 시공을 미리 해놨는데요. 요즘에는 이런 거 좀 잘 안 하긴 하는데 이렇게 울타리까지 다 시공을 했네요. 보통 이 정도 높이에서는 요즘 이렇게 개방해 놓은 곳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집 전체도 이런 식으로 울타리와 또 주변에 이렇게 수목들을 비교적 많이 심어 놓긴 했어요. 큰 나무가 있지는 않지만 작은 나무들을 많이 심어 놨습니다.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또 데크가 또 넓어요. 충분히 바베큐 같은 걸 할 수 있는 공간이 주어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좀 수목이 심어져 있네요. 건물 뒤쪽의 모습이고요. 안쪽에 보시면 지금 충전식 LPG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빌라까지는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는데 여기는 현재 인입이 안 돼 있다고 해요. 지금 여기 도시가스 업체랑 협의를 좀 해봤는데 지금 단지가 20세대보다 좀 더 늘어나야지 가능할 것 같다고 하네요. 그 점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따 집 안에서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이곳은 이제 스틸하우스답게 유리가 굉장히 많이 사용됐습니다. 전면부가 다 유리예요, 거의. 옆쪽에 조금 남는 부분은 스타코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긴 하네요. 이거는 이제 제가 신봉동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이 포텍이라는 회사가 시공을 했더라고요. 그 회사가 지은 집은 뭐 자체적인 특허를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하던데 이런 식으로 철골을 이용해서 마치 목조주택처럼 집을 짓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유리를 많이 깔아 놓습니다. 앞쪽에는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도 작지 않아요. 충분히 차량은 이 앞쪽까지 대시면 아까 두 대가 좀 빠듯해 보였는데 추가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관으로 바로 들어가서 좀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현관 공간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좀 넓어요. 보통 이제 세로로 긴데 여기는 가로로 넓게 되어 있어요. 신발장이 좀 부족해요. 지금 두 칸 정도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또 그나마도 세로 신발장이 있어서 신발 수납 많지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돌아보시면 반대쪽에도 신발장이 있어요. 근데 낮은 거니까 한 칸 정도 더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에도 이제 신발장이 들어올 줄 알고 한번 여쭤봤더니 지금 계획은 아직 잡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뭐 거울 같은 거 시공 예정인데 제 생각에는 계약 시에 상황에 따라서 신발장을 좀 보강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신발장과 가구 뭐 이런 것들은 거의 한샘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중문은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는 제품, 이렇게 스윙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요. 양문으로.
일단 주방 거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거실과 주방에 나와 있는 ADK 구조예요. 물론 이제 가운데가 좀 구분되기는 합니다. 먼저 거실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 거실 양쪽으로 지금 이렇게 창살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좀 재밌게 상상을 해보면 약간 감옥 창살처럼 양쪽으로 창살이 있는데요. 그래서 앞쪽도 해, 뒤쪽도 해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물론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딱 남향으로 들어와요, 채가. 그래서 반대편 쪽으로 해가 들어오지는 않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개방감도 좋아요. 이게 약간 불편하시면 블라인드나 이런 설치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에는 이제 아트 월이 돼 있어요. 창문을 양쪽으로 놨기 때문에 이제 소파 같은 경우는 오픈형으로 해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해서 제 생각에 북쪽과 더불어서 기역자를 세우시고, 그다음 정면에 TV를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숨겨진 공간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렇게 벽체가 움직여요. 그래서 전부 다 열었을 때는 정면에 한 반 정도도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향, 서향의 해가 잘 들어오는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온 걸 원하시는 분한테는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나가면 지금 처음 보셨던 데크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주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방 공간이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요. 싱크대만큼 들어가 있잖아요. 그 나머지 공간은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싱크대를 살펴보면 한샘 싱크대로 설치되어 있는데 유로 8000 시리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싱크대는 비교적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전 뒤쪽으로 창문도 괜찮게 나와 있고요. 뭐 벽 쪽으로 전체적으로 둘렀기 때문에 조리 공간 같은 것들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LPG를 사용해서인지 이렇게 전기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일부. 저 위쪽은 아마 계단 공간이 밑에까지 내려온 것 같고요. 이 공간에 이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들어가는 이제 곳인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 공간에 상부장 정도는 더 추가해 주셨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추가를 하면 훨씬 더 성의 있고 고급스러운 주방이 될 것 같은데, 이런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닥에서 전기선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되세요. 근데 손님 중에서 아일랜드 식탁을 원하지 않는 분이 있어서 지금 아직 설치는 안 했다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계약 시에 협의를 보셔서 추가적으로 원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어지간하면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계약 시에 꼭 설치해달라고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까지 들어가야지만 어느 정도 좀 균형이 맞는 그런 주방 싱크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 쪽에 식탁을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으세요. 세로로 길게 놓으면 뭐 6인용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자 구조로 잘 되어 있어요. 참고로 여기는 한 층에 20평씩에서 40평 구조예요. 여기 전용대지가 100평이었잖아요. 건폐율 20% 하면 1층에 20평이 들어왔는데 지금 방이 하나 들어와서요. 주방과 거실 사이즈가 완전히 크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살짝 단차를 뒀어요. 3계단 정도 올라가면 이제 방이 나옵니다. 1층에 방이 있는데 이 방 사이즈가 좀 크지는 않아요. 치수 보시면 저는 기본적으로 방은 3m 곱하기 3m 정도 나와야지 이제 뭐 자녀분이 쓰시기도 충분한 방으로 보는데요. 여기는 좀 작게 나와 있어요. 만약에 옷장 같은 걸 추가하신다면 조금 가구 배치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 그래도 개방감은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창문 같은 것들은 확실히 많이 돼 있는데요. 샤시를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는 지금 LG 하우시스의 샤시를 사용했고 시스템 샤시를 많이 사용했어요. 물론 지금 정면에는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이런 지금 벽 쪽에 있는 유리 같은 경우도 3중 로유리가 들어가서요. 단열은 그래도 괜찮다고 하네요. 방마다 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까 에어컨 설명을 안 드렸는데 주방 거실 쪽에 에어컨 한 대, 지금 1층에는 방은 에어컨이 없고 2층에 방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 이제 화장실인데요. 게스트 욕실치고는 조금 크죠. 아무래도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나온 것 같아요. 여기는 변기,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좀 좁기는 한데 세면대와 거울 그리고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숨겨놨어요. 지금 벽인데 저 앞쪽으로 이제 호스가 나온대요. 공간이 이렇게 넓어 보이진 않은데 일단 세탁기 규격에 맞게끔 설계를 했다고 하니까 워낙 뭐 이런 일 많이 하신 분이니까 어지간하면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세탁기, 위쪽은 건조기 넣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닫으면 깔끔하겠네요. 계단 같은 경우는 거의 1m 정도 폭이 나와요. 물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조금 좁기는 한데 여기는 층고가 높은 집이 아니다 보니까 계단이 많지는 않아요. 계단에 대한 부담감은 확실히 적습니다.
딱 올라오면 좌우로 방이 하나씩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가 굉장히 간편해요. 일단 왼쪽에 있는 방 이렇게 찍어 드릴게요. 이제 방 같은 경우는 지금 강마루를 사용했는데요. 좀 어두운 톤을 넣었어요. 그래서 집이랑 전체적인 분위기는 잘 어울립니다. 아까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싱 타일이 설치가 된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환기창, 또 정면 쪽에도 이렇게 창호가 잘 나와 있습니다. 창이 많아서 확실히 개방감 좋은데요. 여기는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면 이 나갈 수 있는 테라스 면적이 넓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한 번씩 바람 쐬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밖에 보면 앞에가 확 트여 있죠. 막힘 없다는 게 이 집의 장점으로 보여주는데, 지금 이 샘플하우스 앞에 부지가 하나 더 있어서요. 한 동은 더 들어올 건데 여기는 맞춤으로 시공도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참고로 이 집의 영향 때문에 2층까지밖에 허가를 안 해준다고 합니다. 이 방에도 지금 욕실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이렇게 욕실이 있는데 여기 이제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울과 넓은 선반을 가진 이렇게 수전, 그리고 이쪽에는 드레스룸이라기 좀 작기는 하지만 시스템장 같은 것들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 들어가면 작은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변기와 여기 수납장이 있죠. 좀 좁은데 이렇게 돌아보면은 정면으로 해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 시스템장이나 이런 것들도 미리 좀 해놓으셨으면 좋을 텐데 저는 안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협의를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독을 사실 때는 계약 시에 이런 협의를 잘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 같은 것들은 방마다 꼭 하나씩 해달라고 말씀하시고요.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도 꼼꼼히 보세요. 이제 요게 지금 보여지는 방이 이제 이 집의 안방으로 보시면 되세요. 면적이 잘 나왔습니다. 좀 구조가 좀 특이한데요. 중간에 이렇게 벽이 세워져 있어요. 그 뒤쪽에 특별한 공간이나 봤더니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아마 이 침대 머리장 정도 느낌을 본 것 같고요. 정면에 이렇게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에다가 이제 조금 높은 의자 놓고 앉으시면은 컴퓨터 책상 같은 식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맞죠? 이 벽이 있는데 특별하진 않죠? 그리고 환기는 앞뒤로 창문이 있으니까 굉장히 잘 될 거라고 판단되고요. 원래 이게 남향 쪽으로 카메라를 찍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어둡게 맞춰집니다. 남향집 집들이 의외로 촬영해 보면 더 어둡게 느껴져요. 아무튼 안방은 치수에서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좀 여유 있게 나왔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욕실이랑 드레스룸이 있어요.
일단 여기는 뭐 화장대 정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으로 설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여기는 사이즈가 괜찮아서 아마 이렇게 시스템장을 사용하시면 한 12, 3자 정도의 느낌의 커다란 장의 느낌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욕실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일단 문이 되게 개폐가 편안하게끔 되어 있고 안쪽은 새로운 집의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레이톤이 진해요. 그래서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일단 욕조가 커다랗게 설치되어 있는데 욕조 앞뒤로 해서 창문이 있어서 좀 햇빛을 받으면서 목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세면대, 변기, 샤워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안쪽은 조금 단차가 있어요. 그래서 샤워부스를 설치할 경우에는 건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이런 샤워부스도 필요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협의를 보셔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욕실 자체는 그래도 잘 나온 욕실입니다. 집이 2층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설명이 이렇게 오래 걸지는 않았는데요. 내려가서 정리 한번 더 해드릴게요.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확실히 스틸하우스답게 또 유리가 많다 보니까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 좀 시원한 느낌의 집이었습니다. 물론 유리가 많다는 거는 단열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저는 이 회사를 기존에도 좀 알고 있어서 검색을 공부를 한 적이 좀 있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 시공 경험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포텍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여러 지역에 집을 많이 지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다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만약 단열에 치명적으로 문제가 좀 있다면 아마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할 텐데, 계속 이 스타일을 유지하는 거 봐서는 저는 뭐 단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그 부분은 조금 더 판단을 해봐야 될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도 적어도 여기는 정남향이다 보니까 해가 많이 들어서 따뜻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곳의 기본적인 내용 설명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대지는 125평이고요. 도로 지분 25평 제외하면 전용 대지가 100평입니다. 건폐율 20%니까 1층에 20평씩에서 2층 구조니까 40평의 실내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도시가스는 인입되지 않았습니다. LPG 충전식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하수도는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정화조는 개별로 묻혀져 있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는 7억 4천에 현재 분양 중에 있는데요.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옵션 몇 가지가 좀 빠진 부분이 있어요. 뭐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신발장 부분도 그렇고 드레스룸에 들어가는 이런 시스템장 같은 것들은 한번 같이 의논을 해서 그런 것도 좀 보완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단독주택을 꿈꿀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